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. 앞으로도 5년, 10년 이상 끌어도 될 만큼 좋은 차량입니다. 가격적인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, 안녕하세요. 김 실장입니다. 오늘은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, 차값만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추천 중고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0만원에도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폐차급의 차량이 아니고요. 굉장히 가성비적으로 좋을 수 있는, 상태가 좋을 수 있는 차량들입니다. 제가 충분히 생각해보고 충분히 추천해드릴 만한 차량으로 갖고 왔으니까요. 200만원대 가격이 좀 낮긴 하지만 나는 차량을 살 돈이 별로 없어서 200만원대의 차량을 구매해야 된다, 이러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200만원대 추천 중고차, 첫 번째로 준대형급의 가장 유명한 차량 그랜저 TG입니다. 2005년에서 2008년도까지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차량의 승차감 또한 굉장히 우수하고요. 그랜저라는 브랜드가 입증하듯이 성능은 보장이 돼 있습니다. 욕심 부리지 않으시는 분들, 가격적인 가성비의 준대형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랜저 TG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7만 킬로부터 15만 킬로까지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고요. 차량 성능이나 차량 상태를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분명히 200만원대에 만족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추천 중고차 NF 소나타가 있습니다. 역시 중형급의 차량이고요. 2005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생산이 됐던 차량입니다. NF는 2005년부터 2007년까지, NF 소나타 트랜스폼은 2008년부터 2010년까지 생산이 됐고요. 모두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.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선택을 하셔야 되죠. 키로수가 좀 있는 트랜스폼이냐, 키로수가 좀 짧은 NF 소나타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200만원대에 선택할 수 있다. 메리트 있습니다. 중형차입니다. 그만큼 인기가 높았고 유명했던 차량이고요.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신다면 좋은 차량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. 200만원대 추천 중고차 뉴 오피러스가 있습니다. 2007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구매할 수 있는 금액대고요. 뉴 오피러스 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승차감이 우수하고 묵직하고 좋습니다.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뉴 오피러스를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. 대형급을 원하시는 분들 절대적으로 값어치 이상의 성능을 자랑할 수 있고요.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시면 그만큼 훨씬 더 만족도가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추천 중고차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살만한 차량이죠. 굉장히 유명했던 차량이고요. 차량 성능도 보장이 됐던 차량들입니다. 절대 폐차급의 차량이 아니고요. 우수한 차량이에요. 200만원대에 추천해드릴 중고차 준중형급에 있습니다. 크루즈입니다. 2011년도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요. 키로수는 10만 키로 이상의 키로수를 갖고 있는 크루즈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크루즈도 굉장히 낮아졌어요, 가격이. 대형급이나 중형급까지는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준중형급에서 크루즈 차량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동급인 아반떼 차량도 있지만 아반떼 차량은 가격이 좀 세요. 굳이 비싼 아반떼 차량으로 가실 필요 없습니다. 크루즈 괜찮고요. 탈만한 차량입니다. 200만원대에 추천해드릴 중고차, 마지막으로 르노 삼성의 뉴 SM5 신형입니다. 2010년부터 생산이 됐고요. 역시 구매하실 수 있는 연식도 2010년부터 2012년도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키로수는 당연히 10만 키로 이상을 보시면 되고요. 200만원대의 뉴 SM5 신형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200만원이 결코 적지 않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지 않나요? 지금 제가 이 추천해드리는 5대의 차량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. 앞으로도 5년, 10년 이상 끌어도 될 만큼 좋은 차량입니다. 가격적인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, 200만원대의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5대 중에서 선택하시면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. 골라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